구. 오늘은 유미가 자가용이 아니라 전차와 버스를 갈아타며 온 모양이었다. 오후 여섯 시가 넘은 시각이라 레이토도 저녁을 먹어야 해서 버스 정류장까지 함께 나가기로 했다. 하지만 레이토에게는 자신만의 발이 있었다. 종무소 뒤뜰에서 꺼내온 자전거를 보고 유미는 풋 웃음을 터뜨렸다. 이게 뭐야? 굴러가는, 굴러가기는 하는 거야? 별 수 없잖아. 이것밖에 없는데. 그나마 내가 수리를 해서 말끔해진 거야. 종무소 뒤뜰 창고에 보관된 자전거를 발견한 것은 이곳에 온 지 이틀째 되던 날이었다. 쌀가게에서 타고 다닐 것 같은 업무용 자전거로 타이어만 굵직한 게 아니라 프레임도 핸들도 굵직굵직하다. 게다가 잔뜩 녹이 슬어 있었다. 일단 분해해서 녹을 닦아내고 기름칠을 한 뒤 다시 조립했다. 타이어를 교체하고 싶었지만 돈이 없어서 그냥 참기로 하고 자전거 포에 가져가 공기를 넣었더니 그럭저럭 타고 다닐 수 있게 되었다. 문제는 무겁다는 거야. 자전거를 끌고 경내의 계단을 내려가면서 레이토는 말했다. 내리막길은 괜찮은데 다시 계단을 올라올 때는 진짜 힘들어. 그렇다고 계단 밑에 팽개쳐 둘 수는 없으니까 힘들어도 끌고 와야지. 이런 고물을 훔쳐갈 사람은 없겠지만 여기서 더 녹이 슬었다가는 진짜 고물덩어리가 돼. 자전거 핸들 앞에는 바구니가 달렸다. 그곳에 비닐봉투가 들어있는 것을 보고 유미가 물었다. 이건 뭐지? 목욕 세트라고 레이토는 대답했다. 저녁 먹고 동네 목욕, 목욕탕에 가려고. 종무소에 욕실이 없어서. 하지만 목욕비 사백칠십 엔도 적지 않다. 이틀에 한 번만 누리는 호사였다. 설마 거기서 사는 줄은 몰랐어. 힘들지 않아? 유미가 물었다. 익숙해지면 그렇게 힘들지도 않아. 월세도 전기, 가스비도 안 들고 밤이면 아주 조용하고. 녹나무 파수꾼이 된 게 최근이라고 했지? 왜 이런 일을 하기로 했어? 얘기하자면 너무 길어. 너무 길어지고 그냥 어쩌다 보니, 보니 라고 할까. 별로 하고 싶지 않아도 누군가는 이어가지 않으면 안 될 일이라는 것도 있잖아. 세습제라는 얘기? 뭐 말하자면 그런 거랄까? 드디어 계단을 다 내려왔다. 평소 같으면 여기서 자전거 안장에 앉았을 텐데, 앉았을 텐데 유미와 함께 나왔기 때문에 그대로 끌고 가기로 했다. 큰길로 나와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갔다. 시각표를 보니 유미가 에이 하고 실망한 목소리를 냈다. 왜? 버스 방금 떠났어. 다음 버스 올 때까지 이십 분이나 기다려야 해. 진짜 불편한 곳이네. 탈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그렇지. 도회지하고는 달라. 유미는 잠시 생각에 잠긴 표정이더니 문득 시선이 비스듬히 아래쪽으로 내려갔다.
이 자전거로 역까지 아, 이, 저, 이 자전거로 가면 역까지 얼마나 걸려? 십 분쯤 걸리는데? 엇, 설마. 레이토는 유미의 얼굴을 보았다. 뒤에 태워달라고? 딩동댕 이라면서 유미는 검지를 세웠다. 정답, 역까지 부탁해. 아, 잠깐 잠깐. 둘이 타는 건 교통법 위반이야. 뭐라고? 유미가 몸을 뒤로 젖혔다. 이런 시골에 그런 걸 단속하는 사람이 있어? 그야 없지. 그럼 괜찮네. 자, 갑시다. 얼른 타시죠. 어서 어서. 유, 어서 어서라는 유미의 재촉에 레이토는 안장에 올라앉았다. 그와 동시에 유미가 뒤쪽 짐칸에 앉았다. 게다가 옆으로 앉은 자세였다. 최소한 반듯하게 앉기라도 해야지. 치마를 입은 것도 아니면서. 이 짐칸 너무 넓어서 다리 벌리고 앉기 힘들어. 뭐 어때, 어차피 위반하는 거. 레이토는 혀를 찼다. 잡히면 벌금은 그쪽이 내셔. 글쎄 괜찮다니까. 유미는 출발이라는 출발이라고 목소리를 높이더니 레이토의 허리에 팔을 휘감았다. 레이토는 페달을 밟았다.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이 등짝으로 전해져 왔다. 자신의 체온이 살짝 올라가는 것을 레이토는 느꼈다. 자전거를 둘이 타는 건 아마도 초등학생 이후, 초등학생 때 이후로 처음일 것이다. 자전거라니 버스나 대형차는 못 다니는 좁은 길이나 일방통행도로도 쭉 달릴 수, 쭉쭉 달릴 수 있었다. 신호에 걸리는 일도 없이 레이토는 신나게 페달을 밟았다. 해는 완전히 저물었고 가로등도 많지 않았지만 민가 사이를 빠져나가는 길이라 창문 불빛 덕분에 발 밑은 그리 어둡지 않았다. 역까지 가는 지름, 지름, 역까지 가는 지름길이겠지? 나는 이 길 절대로 기억 못할 것 같아. 뒤에서 유미가 말했다. 나도 처음에 몇 번이나 헤맸어. 구획 정리가 안 된 동네라서 그래. 아마 예전에는 농로였을 거야. 민가만 계속 나오는데 저녁은 어디서 먹어? 옆, 역 앞 식당에서. 뭐야, 그럼 레이토도 애초에 역까지 갈 거였잖아. 당연하지. 주택가를 지나 넓은 차도로 나섰다. 이 동네에서 가장 큰 사거리가 바로 옆, 사거리가 바로 옆이다. 근처에 파출소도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자. 레이토의 제안에 뾰로통한 표정으로 유미도 길 위로 내려섰다. 자전거를 끌고 횡단보도를 건너가면 거기서부터는 역 앞 상가 길이다. 도로를 끼고 양쪽으로 작은 상점들이 이어졌다. 영업하는 곳은 거의 음식점이고 다른 가게들은 대부분 셔터가 내려진 채였다. 한 식당 앞에서 레이토는 발을 멈췄다. 입구 유리문에 격자가 끼워져 있었다. 그럼 나는 여기서. 유미는 식당 안을 들여다보았다. 어떤 요리를 하지? 그냥 밥집이야. 생선구이라든가 크로켓이라든가.
흥. 유미는 심드렁한 표정이었지만 관심은 있는 눈치였다. 맛있어? 그럭저럭. 저거 하면 먹고 가든지. 유미는 손바닥을 뺨에 대고 잠시 생각해 보는 몸짓을 하더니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오늘은 그만 가야겠다. 그래. 그래? 조심해서 잘 가. 고마워. 또 보자. 라고 짧게 손을 흔들, 흔들고 유미는 걸음을 옮겼다. 그 뒷모습을 지켜본 뒤에 레이토는 자전거를 길 한쪽에 세워두고 식당으로 들어갔다. 가게 안은, 가게 안은 한산했다. 구석 쪽 테이블에서 청어된장 조림 정식을 먹으면서 레이토는 유미가 해준 이야기를 다시 떠올라, 떠올렸다. 기지조지, 기치조지의 맨션에서 나온 사지 도시아키와 수수께끼의 여자를 유미가 미행한 모양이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무인 주차장에서, 두 사람은 무인 주차장에서 사지의 차를 타고 어딘가로 사라져 버렸다. 텔레비전 드라마 같은 거라면 거기서 시간을 딱 맞춰 택시가 나타나잖아. 그러면 잽싸게 잡아타고 운전기사에게 앞차를 따라가 주세요라고 할 장면인데 현실에서는 일이 그렇게 술술 풀리지를 않더라. 안타깝게도 택시는 나타나지 않았고 유미는 사지와 여자가 탄 차가 부웅 사라지는 것을 손가락으로 물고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별수 없이 집에 돌아가 아버지가 오기를 기다렸다. 차에 붙여둔 지피에스 발신기는 시부야의 입체 주차장으로 갔다는 것을 알리고 있었다. 사지의 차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두 시간쯤 지난 뒤였다. 그리고 한 시간 뒤에 사지는 집에 들어왔다. 사지는 그 여자와 시부야에서 대체 무엇을 한, 한 것인가? 차를 세워둔 입체 주차장 주변을 검색해보니 단시간 이용 가능한 시티호텔이 몇 군데나 있었다. 옛날식 러브호텔도 많았다. 아니, 호텔이라니 그건 아니지. 그런 걸 하고 싶은 것뿐이라면 맨션에서 하면 되지 왜, 왜 굳이 호텔까지 가겠어. 레이토는 직접적인 표현은 피했다. 글쎄, 가끔씩은 기분 전환을 하고 싶었는지도 모르지. 유미가 슥 내뱉은 말에 레이토는 흠칫했다. 경험이 적은 자신으로서는 떠올릴 수 없는 발상이었다. 그녀는 경험이 풍부하다는 얘기인가? 단순한 데이트였던 게, 단순한 데이트였던 거 아닐까? 식사라든가 쇼핑 같은 거. 식사할 시간대가 아니었어. 게다가 밖에서 먹고 왔다면 저녁은 필요 없다고 말했을 텐데 집에서 차려준 밥을 아빠는 평소처럼 다 먹었어. 쇼핑했을 가능성도 글쎄 아닐걸. 일부러 업무 중에 빠져나가 쇼핑을 했을 것 같지는 않아. 애인과 함께 있는 장면을 누군가에게 들키기라도 하면 그것도 안 좋잖아. 애인이라고? 벌써 결론을 내린 거야? 애인이 아니면 뭐겠어. 일을 땡땡이치고 여자 맨션에 들락거렸잖아. 괜히 쓸데없는 위로의 말은 하지 말아줄래?
아닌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이라면 달리 생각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다. 레이토는 입을 다물었다. 크으윽 하고 유미가 목구멍 속에서 소리를 쥐어짰다. 설마설마 했는데 제발 그런 거 아니기를 빌었는데 역시 그런 거였어. 아빠가 바람, 바람을 피우다니 대체 뭐야 꼰대 아빠. 내가 영 사람을 잘못 봤지 뭐야. 유미는 종무소 책상을 탕탕 쳤다. 만일 유미 말대로 사지씨가 바람을 피운 거라, 피우는 거라면 그게 여기서 기념을 하는 것과 관계, 것과는 관계가 있을까? 문제는 그거야. 그걸 상의하려는 거라고. 유미가 레이토를 손끝으로 가리키며 말했다. 이렇게 된 이상 지금부터 반드시 밝혀내야 하는 건 그 여자의 정체야. 대체 누구인지 알아보는 건 레이토가 도와줬으면 해. 도와주다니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 내가 생각을 해봤어. 아빠가 녹나무에 비는 게 그 여자에 대한 게 아닌가 하고. 혹시 그 여자와 자신에 대한 것이겠지. 녹나무에? 레이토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어떻게 빌고 있는데? 이를테면이라고 유미는 턱을 치켜들었다. 내 아내와 헤어져 그녀와 결혼할 수 있게 해주소서라든가. 뭐야? 하지만 그렇게 되면 위자료도 엄청 물어줘야 하고 그 여자와의 재혼을 딸이 반대할 우려도 있어. 아니 그보다 나는 절대 반대할 거야. 그러니까 가장 빠른 방법은 아내가 불의의 사고로 죽어주는 거야. 유미는 문득 가슴 앞에서 양손을 맞대더니 비스듬히 위쪽을 응시하면서 말했다. 녹나무 신이시여 제발 제 소원을 들어주소서. 주소서. 제발 제 아내를 죽여주소서. 레이토는 쓴 웃음을 지었다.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유미는 손이 맞댄 채 레이토를 쓱 노려보았다. 어떻게 아니라고 단언할 수 있어? 그건이라고 레이토는 양손을 슬쩍 올렸다. 기념은 신성한 거야. 죽을 사람을 살려달라고 비는 일은 있어도 산 사람을 죽게 해달라고 빌 수는 없지. 그건 성선설이지. 인간이란 그런 모범생만 있는 게 아니야. 모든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면 자신에게 방해가 되는 사람의 죽음을 비는 사람도 있다고. 그녀의 말에 레이토는 적잖이 충격을 받았다. 자신에게는 전혀 없는 발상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설득력이 있어서 반론은 떠오르지 않았다. 그럴지도 모르지만 사지씨는 그럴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았는데. 물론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아빠에 대한 신뢰도는 절망적으로 추락하고 있는 중이야. 심각한 표정으로 토로하는 유미의 말에 그런가 하고 레이토는 막연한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레이토에게는 아버지가 없었다. 미치에를 임신시킨 남자는 가정이 있는 사람이었다. 그쪽 집 자녀의 입장으로 보면, 입장에서 보면 미치에는 아버지를 빼앗아간 미운 존재일 것이다. 그래서라고 유미가 뒤를 이었다. 어떻게든 아버지가 기념하는 장면을 다시 한번 봐야겠어. 녹나무 안에서 대체 뭘 빌고 있는지 확인해야 해. 확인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라고 레이토는 손을 내저었다. 그건 안 돼. 못 본 척 넘어가 줄 수 없어. 미안하지만 그것만은 못 도와줘. 절대로 안 돼? 레이토는 가슴 앞에서 두 손을 교차시켜 엑스 표시를 만들었다. 포기하는 게 좋아. 기념 중에 다른 사람을 녹나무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게 내, 못하게 하는 게 내게 주, 주어진 임무야. 그렇다면 이건 어때? 아빠가 기념을 하기 전후에 내가 녹나무에 들어가는 거. 기념을 하기 전후에? 응, 그런 거라면 규칙에 위반되는 건 아니잖아. 레이토는 유미의 커다란 눈을 빤히 쳐다보았다. 왜 그런 짓을. 노리는 게 뭐야? 그건 레이토는 몰라도 돼. 유미는 시치미를 떼는 얼굴로 대답했다. 레이토는 열심히 머리를 굴렸다. 그녀의 노림수는 무엇인가? 당연히 아버지의 기념 내용을 탐색하는 것이겠지만 사전에 녹나무에 접근해서 뭘 어쩌려는 것일까, 것인가? 목적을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대담함이 있다는 건 지금까지 들어본 얘기만 봐도 명백하다. 차에 지피에스 발신기를 몰래 붙일 정도인 것이다. 발신기가 생각나자 딱 감이 왔다. 아, 그거 하고 손가락을 튕겼다. 도청기를 달아두려고? 유미가 씩 웃었다. 에이, 눈치챘어? 가능하면 감시카메라도 달 거야. 말도 안 돼. 그건 절대 허락해 줄 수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왜 도청기를 설치하면 안 된다는 규칙이라도 있어? 그런 건 없지만 상식적으로 뻔히 다 아는 일이지. 아니, 상관없잖아. 남에게 해를 끼치는 것도 아니고. 사지씨에게 들키면 어쩔 건데? 들키지 않는다니까. 진짜 작은 게 있어. 유미는 엄지와 검지로 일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를 만들어 보였다. 만에 하나라는 게 있잖아. 내 목이 날아간다고. 그럼 어때? 일자리는 여기 말고도 얼마든지 있어. 아니, 안 돼. 내가 빚진 게 있어. 여기 일을 그만두면 당장 그 빚을 갚아야 해. 얼만데? 엄청 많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금액이야. 유미는 혀를 차면서 입가를 삐뚤음하게 틀었다. 대체 뭐야 그게? 아무튼 그러니까 그 작전은 없었던 걸로 해. 포기하라고. 알았어 라면서 유미는 못마땅한 표정으로 고개를 획 돌렸다. 앞으로는 부탁 안 해. 내가 알아서 어떻게든 해볼 거야. 어떻게 할 건데? 말 안 한다니까? 유미의 위협 얼굴을 보면서 레이토는 다시 생각을 굴렸다. 이건 도청기를 설치로 포기한 게 아닐 것이다. 설마 나 몰래 설치할 생각? 유미의 뺨이 움찔 흔들렸다. 안 알려줌. 역시 그거네. 내 눈을 피해 녹나무 안에 도청기를 설치하고 사지씨가 기념을 끝낸 뒤에 다시 몰래 들어가서 꺼내올 생각이지?
유미의 얼굴이 레이토 쪽을 향했다. 부르퉁한 얼굴에서 빙글빙글 웃는 얼굴로 바뀌었다. 오, 그런 방법도 있었구나. 알고 있어? 요즘 도청기는 배터리가 수십 시간을 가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낮에 설치해 놓고 다음 날 낮에 가져오면 되는 거야. 낮에는 누구라도 녹나무 안에 들어가도 된댔지? 물론 그것도 레이토의 눈을 피할 필요가 있겠지만. 제발 그러지 마. 진짜 부탁이다. 그랬다가 누군가 그 도청기를 발견하면 난리가 난다니까. 뭐 난리가 날 수도 있지. 하지만 그건 나와는 상관없어. 그리고 그렇게 되면 뭐든 또 다른 방법, 방법을 찾아낼 거야. 레이토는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두 손을 머리로 감쌌다. 제발 나 좀 봐줘라. 아니, 우리는 가정이 무너질 판이야. 수단 방법을 가릴 여유가 없어. 레이토는 두 팔을 내리고 얼굴을 들었다. 기념을 도청한다고 해도 반드시 뭔가 알아낸다는 보장도 없잖아. 설마 여자 이름을 중얼중얼 내뱉을 리가 있어? 더구나 내 아내를 죽여주십사고 소리내어 빌겠어? 그건 모르지. 하지만 목소리를 내긴 했어. 레이토도 들었잖아. 이상한 콧노래라며. 나도 들었지만 그건 말이 아니었어. 그 콧노래 전후에 뭔가 중얼중얼 말했을 수도 있어. 그걸 꼭 들어야겠어. 부탁이야, 도와줘. 유미는 두 손을 맞대고 진지한 눈빛을 던져왔다. 레이토는 한숨을 내쉬었다. 아무래도 생각을 바꾸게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았다. 하지만 마음대로 도청기를 설치하는 것만은 어떻게든 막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럼 조건이 있어. 혹시라도 사지씨에게 도청기를 들켰을 때는 유미씨가 사정을 잘 설명해줘. 그리고 내 고용주에게 항의하지 말, 말아달라고 사지씨를 꼭 설득해줘. 그걸로 어때? 유미는 잠깐 생각해보는 몸짓을 하더니 턱을 잘게 위아래로 끄덕였다. 오케이, 그걸로 좋아. 약속할게. 협상 성립. 자리에서 일어나 악수를 청해왔다. 이런 걸 협상이라고 할 수 있나? 거의 협박 아닌가라고 생각하면서 레이토도 악수에 응했던 것이다.